안녕하세요. 미국 증시가 무역전쟁 우려로 빠졌습니다. 다우는 한 1% 정도 빠졌고, S&P도 한 0.57%, 나스닥도 0.19% 하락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기술과 통신 분야에 한 600억 불 관세를 더 부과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출렁거렸습니다. 일단 무역적자 한 1,000억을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줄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뉴스는 국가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에 이 사람이 내정되었습니다. 커들로, 래리 커들로. 이 사람 전에 한 10년 전에 CNBC에서 자기 어떤 코너를 가지고 방송을 하신 분입니다. 굉장히 보수적이고 달러 강세를 갖다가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분이 경제 고문으로 내정이 되면서 달러가 조금 올랐습니다. 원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지금 원달러 차트를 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거의 움직임이 둔화된 상태입니다. 1060원 요 부근에서 변동성도 줄고 지금 거래량도 많이 줄었습니다. 굉장히 지루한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역외 세력들은 좀 팔면서 환율을 끌어내리고 싶은데 그 외환당국이 여기 이 부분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쉽게 때리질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1070원 위쪽에 가면은 무조건 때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1060원, 1070원 이렇게 지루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관망을 하면서 3월 20일 있을 미국 FOMC 미팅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상 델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